전투계획 창공의 분노. 오선액.
우리는 아이어의 목소리다.
아니 왜 이래 영웅이 진짜. 영웅 미쳐버리겠네요 진짜. 공성전차. 공성전차 가보죠. 적으로 그거 무리군주 넣어줘도 괜찮아요. 만약 군단의 선봉대에 산란할 수 있으면. 무리군주가 딜은 약한데 일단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적으로 하면 무리군주, 토스로 하면은, 근데 토스 우공은 갈 일이 거의 없긴 한데, 만약에 토스로 하면 차원전개 같은 걸로 황금함대에 넣어주면은 망령이 또 복사 그게 됩니다. 우주모함이 됩니다. 아마 우주모함 될 거예요. 폭풍함이 아니라. 헷갈리긴 하는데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차원전개랑 그거 공허포격기, 황금함대 이런 거 섞어서 토스로 하면, 토스는 거의 안 하긴 할 거예요. 진짜 토스 카드가 잘 떠주는 거 아니면. 만약에 토스로 가면 그렇게 조합할 수 있는 거고요. 우승을 노려야 되니까 공성전차 한 겁니다. 포텐이 있는. 이게 저점은 좀 낮은데 약화 효과 있는 업그레이드 많이 뜨면 진짜 세거든요. 전투력 많이 만 정도 차이는 우습게 이길 먹을 수 있어요. 약화 효과만 잘 걸리면. 집 나간 군단의 선봉대 여기 있었네요. 전판에 안 뜬 거. 돌아왔습니다. 우주공항 한다는 소식 듣고. 근데 늦었었죠. 공성전차로 바뀌어버렸죠 이미. 예, 거기다 소환하는 식으로 하는 거죠. 근데 그것보다는 진짜 아니면 바이오닉으로 해도 되고요. 테란. 해병과 전차 때문에 진짜 망령 물량이 많이 나와요. 바이오닉으로 하면. 해병과 전차 2개 찾으면 일단 최친 기준에 5마리, 최소 5마리씩 다 소환하죠. 생각해보면 망령 물량이 장난 아닙니다. 바이오닉 해도. 물론 그러면 아까처럼 지뢰에 더 취약해지긴 할 텐데 망령 위주로 가면 그건 좀 어쩔 수 없는 노릇이고요. 점사를 못해갖고 이길 수 있나요? 아, 좋아요. 이겼습니다. 맞아요. 공선차가 약화 효과만 잘 뜨면 나쁘지 않아요 진짜. 이거 이렇게 2개 가죠. 화염차분대 써줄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공성전차니까. 메카닉 갈 수도 있어요. 메카닉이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공성전차는.
아, 제발 이번 1등 하자. 요즘 1등을 못했다. 요즘 1등을 못했습니다. 아, 근데 모선핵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해요. 창고의 분노 있어가지고. 근데 창고의 분노 뜨면 다른 분들도 창고의 분노 덱 가거든요. 그건 좀 애매하고요. 맞아요. 딱 그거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메카닉 핵심 부품. 맞아요. 추진기 전차 뜨면 진짜 지상은 다 녹이죠. 완벽 동결을 찾았어야 되는데 이거 지뢰에서 한번 붙여줄. 완벽 동결 떴어? 초반에 떴었는데 초반에 한번 떴었거든요 완벽 동결. 그때는 안 했죠. 솔직히 유령만 보고 가는 거라 완벽 동결은. 근데 갈 걸 그랬어요. 유령만 보고 가더라도 살짝 후회됩니다. 유령님이 그때까지 살아남을지를 몰랐으니까 그때는 부랴부랴 찾았는데 안 떴죠. 와, 강화장갑도 필요가 없네요. 지뢰 상대로는 그냥 쌍녹네요. 쌍녹아. 제가 할 땐 재밌었는데 말이죠. <laughs> 남이 하니까 이게 좀 화염차분대 한 대 더 뜨면 좋겠습니다. 확실하게 메카닉으로 가게. 진짜 제가 할 땐 진짜 재밌었는데 유령.
아, 지루하다.
일단 2200 차이긴 한데 업그레이드가 발려있어요 여기에는. 저 최친에는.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회복전투자극제가 발려있어서 일단 긁는 건 좋고요. 회복전투자극제 이렇게 세죠. 제가 봐야 된다고 했죠. 망하려면 진짜. 저도 업그레이드 발라놓을 걸 그랬네요. 강화장갑이라도. 근데 메카닉 갈지를 아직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업그레이드 완료.
4렙 때 다음 턴에 up하고 reroll하고 4발 두 번 볼게요. 메카닉 가버리게. 6발 봐야 되나 그냥? 조금 더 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어디에 주느냐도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끝까지 쓸 거에 업그레이드 몰빵해놔야 되거든요. 약화 업그레이드. 아이고 진짜 빨리 갈라 그랬는데 오늘 12시에 갈라 그랬는데 피곤해서 지금도 피곤하고요. 근데 이게 게임 열받게 하네요. 1등을 한 번을 안 해줍니다. 오늘 꽤 많이 했는데 1등을 한 번을 안 시켜주네요. 좋아요. 코브라가 중장갑 잘 잡아요. 불멸자가 앞이고요. 이길 수 있습니다. 경장갑은 원시드라랑 화염기갑병밖에 없죠. 순식간에 불멸자 녹이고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보니까 맹스크가 있네요. 메카닉 라이벌. 맹스크도 메카닉 가겠죠 당연히. Up reroll 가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거 뜨긴 했습니다.
아이어의 빛을 느껴봐라.
근데 토스는 좀 안 좋아요. 공성전차는 내면의 힘밖에 없어요. 바를게 약화 효과.
현재 최대 출력.
육발을 두 번 볼까요 차라리?
아, 지루하다.
핵심 부품 찾아버릴까? 이번에 맞나 안 맞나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러면 화염처분대 업그레이드 하면서 육발을 보겠죠? 이번에 안 맞으면 육발 두 번 볼게요. 맞으면은 reroll 돌리고 그냥. 망령이 많아가지고 이거 대공이슈 뜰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거 팔아버릴까요? 히드라를? 아니야, 원시히드라 숫자가 줄네요. 아직 정수가 6개라. 보죠 한번. 빨리 핵심 부품 찾아가지고 핵심 부품에 약화 효과 발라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굳이 메카닉 가지 말고.
말씀하시죠, 대장.
지긴 할 것 같은데 방금 그 생각이 떠올라가지고 좀 고민되네요.
붙었어.
굳이 메카닉 하지 말고 맹스크라는 경쟁자가 있으니까요. 메카닉은. 심지어 저보다 사렙도 빨리 찍었죠 맹스크가. 아, 이거 맞아도 6렙 보는 게 맞나? 아, 맹스크 한번 보죠. 찾았나? 아, 못 봤어요. 늦어가지고. 6렙 보다가 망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 이거는 그냥 메카닉 좀 봐야겠네요.
잘 못 들었습니다.
이렇게 떠버렸어요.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무선 교신기 가동.
일단 약화 효과 안 떴습니다. 이건 원호 사격 탱크가 있으니까. 보사 위치에 이거 넣어가지고 여기도 신속생산 걸어주면 좋겠죠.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일단 배치는 아름답네요. 메카닉으로 가죠. 이렇게 되면 보사 reroll 보면서 이게 진짜 아름답게 잘 떴습니다. 폭주족 패거리가. 이게 배치가 이상하면 폭주족 패거리 못 쓰거든요. 네, 배치가 괜찮아서 이거는 메카닉으로 갈게요. 맹스크보다 빨리 찾으면 되죠. 까지 맹스크보다 빨리 찾으면 됩니다. 맹스크를. <laughs> 아니, 맹스크보다 맹스크를 빨리 찾는 게 아니라 메카닉을 빨리 찾으면 돼요. 일단 골리앗도 이제 생산하죠. 이 녀석. 기술실이 두 개라.
준비되셨죠?
메카닉의 문제는 근데 업그레이드를 어디에 바를지가 애매하다는 건데, 약화 효과 하나 두 개 찾아가지고 업그레이드 바르고, 중요한 거에 약화 효과만 어떻게 찝어갖고 발라보죠.
뭐라고요?
유리대포 내면의 힘 정도만 발라주고 다른 거에 또 업그레이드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맹스크님 한번 보죠. 맹스크님. 아, 찾긴 했어요 이분도. 근데 저는 사발 두 번 있거든요. 그리고 찾아봤자 육군사관학교 하나 찾은 것 같고요. 아니 십자포 하나. 이건 지네요. 아, 라바사우루스가 너무 압박입니다. 제가 경장갑 위주인데 지금 현재. 오, 설마 이기나요? 원호 사격의 힘? 이게 다 녹이긴 했거든요. 어떻게? 아, 대공 이슈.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찾아보죠. 사렙 카드들. 아, 잠깐만요.
준비됐습니다.
주목!
아, 좋아요. 이거까지 스템먼까지. 이것도 팔죠. 아, 십자포가 떴어요. 일단 카락스, 아핌 팔고요.
예.
폭주족 패거리 이거 뭐 완수한 거 팔고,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공군사관학교 이거는 임무 완수했으니까 팔고,
뭐 자네만 준비되면.
진입, 보관. 이제는 레벨업 달리겠습니다. 이제는 레벨업 달릴만 하죠. 약화효과, 강화장갑 좋아요.
좋아요, 좋아. 이제 레벨 달리죠. 찾을 거 많이 찾았어요. 아, 왜 자꾸 한 번씩 멈추지? 대만 서버였죠 이거? 대만 서버라 그런지 한 번씩 멈추네요. 이거 임무테란으로 갈 수도 있고요. 임무테란이랑 메카닉의 짬뽕 좀 찾아보죠.
소환 성공. 역시 그 정도.
11,800. 이기겠죠 이건? 업그레이드 제가 좀 더 잘 되어 있는데 설마 지나? 신속생성도 잘 걸어놨고요.
뭘 도와드릴까요?
해방선도 있고. 레벨업해서 토르 찾아주겠습니다. 토르, 호위대대. 좋아요. 그냥 압도해버리네요. 이기는 정도가 아니고. 맹스크님은 이거 추진기 전차 세죠? 이게 공선전차가 이게 지상이라는 조건하에 이렇게 센 건데 추진기 넣어버리면 개사기 되죠. 맹스님 가면 저야 좋죠. 근데 집행관님도 메카닉 간다는 게 좀 문제긴 합니다. 메카닉이 왜 이렇게 많아 이번 판. 아, 좋아요. 일단
주먹!
보관하고 reroll 한번 돌려보고 레벨업.
업그레이드 완료.
Reroll 먼저 돌리는 건 그거예요. 혹시나 스텝먼 뜰까? 스텝먼 뜰 확률이 더 높거든요. Reroll 나중에 돌리면. Up하고 reroll 하자고 다음 턴에 6발 보겠습니다. 불순한 정도는 일단 넘기고요. 나중에 또 안 떠서 후회할 리는 없겠죠? 설마 넘겼다가. 화염차 분대까지 쓰겠죠?
계속하라 작전 사격.
십자포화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더 센 건 화염차 분대. 유리대포? 내면의 힘 좋아요.
통신 개시.
이렇게만 해줄게요. 내면의 힘, 공성전차. 겁나 강력합니다. 불순 뜨긴 했는데 지금 쓰기가 애매해요. 불순한 정도.
명령을 달라.
나중에 막 워필드로 합치고 난 다음엔 쓸만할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메카닉이니까요. 오, 판매할 뻔했다. 와, 잠깐만.
시스템 작동 중.
판매했으면 진짜 잘 눌러야 돼요 이거. 네, 불전도가 이렇게 뜨네요. 이거 후회할 수도 있어요 나중에. 저번에는 말라시 넘겼다가 안 떴죠. <laughs> 아, 차원전기가 이제 뜨네. 아까 우주공항 할 때 안 뜨고.
업하고 reroll 한번 돌려서 6발 찾아보겠습니다. 대상 워필드 전투순양함.
소환 성공. 역시
전투순양함이 제일 좋긴 하겠네요. 아, 이거 병력의 질 자체가 달라요. 저는 무려 내면의 힘 히드라입니다. 이거 무조건 이기죠. 아무리 이거 플라잉 공성전차가 세도 이렇게 병력 차이가 많이 나면은 안 돼요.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다른 데 보죠. 저건 제가 이길 테니까. 아, 여기도 아, 불순한 점수도 <laughs> 불순한 점도 쓰고 계세요. 또 업하고 reroll 돌려볼게요. 이거 자치령 함대가 제일 세긴 합니다. 지금 들어가면은 하늘날개도 두 마리씩 주거든요. 1+1이죠. 하늘날개 찾아보겠습니다. 이거는 결국 폭풍 한 땡에 지겠네요. 이탈리스크님이. 업하고
업그레이드 완료.
폭주족 패거리 팔고 이거 공사 진입하고 reroll. 아, 공사 황금 떴어요. 일단 핵심 부품도 떴네요. 와, 좋아요 좋아. 공사 황금을 지금 봐버릴까요? 핵심 부품 넣게 최대한 빨리. 카락스는 여기까지 끝인가 봅니다.
잘 들립니다.
추진기음이 없죠. 핵심 부품 좋습니다. 핵심 부품 넣죠. 위치가 좀 아쉽긴 한데 핵심 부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최대한 빨리 넣어가지고 업그레이드 해줘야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이거는 이제 공군사관학교 키우주게 자치령 함대나 그거 뜨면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하나 해보죠. 핵심 부품에. 강화장갑 좋아요. 일단 다 올 테란이라 7개 했다가 이거 2개 해가지고 9개. 왜 둘 다 근데 혼종 실험체죠? 제조 10회도 혼종 실험체네요. 나름 밸런스 패치인가? 부품 여러 개 생산해도 혼종 실험체 나오게?
나중에 이거 워필드로 좀 합치고 공허장막 씌워줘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혼종 실험체가 있으니까. 근데 굳이 안 써도 세요 얘는. 얘는 뒷라인이라 공허장막 안 발라도 딜이 중요하거든요 결국은. 그러니까 공허장막 안 발라도 세요 혼종 실험체.
전
굳이 공허장막 무리해서 바를 필요는 없고요. 그러니까 7개랑 10개랑 똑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coughs> 아, 7개랑 10개랑 똑같네요. 좋아요. 혼종 실험체 차이. 이렇게 딜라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공허장막 효과가 좀 떨어지긴 합니다. 물론 없는 것보단 좋겠지만 무리해서 갈 필요는 없어요. 무리해서 막 45% 맞춰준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또 테란이라 공허임 효과를 못 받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그냥 테란 위주로 가죠 일단은. 그러다가 워필드 나와가지고 각 나오면은 발라주겠습니다. 네, 공사에 신속생산 달려있습니다. 아까 달라놨죠 스템먼으로. 고급기술실. 아, 화염차분대 킵할게요.
불 붙었어.
아, 미쳤다. 이건 핵심 부품 한 장 더 넣고 공허구조물 보관하고 아르타니스도 킵할게요. 진짜 나중에 이거는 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 나중에 공허장막 씌워주기. 의미가 없다 그런 거지. 이렇게 떠주면 가야죠. <laughs> 이렇게 잘 떠주면. 아니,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이렇게 잘 떠주면 가야죠. 아르타니스 공허구조물 넣어주면 돼요 나중에.
새벽이 다가온다.
네, 대공 이슈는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워필드로 합쳐버리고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아르타니스 공허구조물 가죠. 3 핵심 부품, 5 핵심 부품 가능한가요? 5 핵심 부품? 10 핵심 부품? 아, 10 핵심 부품 안 되구나. 7 핵심 부품 7개 하면은 14개씩 쌓입니다. 제조. 이것이 메카닉이다. 진정한 메카닉 아닌가요 이게? 아, 업그레이드 하나 하죠. 핵심 부품. 유리대포 핵심 부품 좋습니다. 아, 유리대포 들어갔죠? 들어갔죠? 못 눌렀나? 눌렀나요? 못 눌렀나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못 눌렀네요. 아, 그래도 이길 것 같긴 해요. 유리대포 못 눌렀는데 어차피 이길 것 같습니다.
이거 공허조물 터지면 순식간에 저 그거 떨어지죠. 설마 지나? 와, 이게 유리대포 차이? 아, 공허조물 다 터쳤어요. 순식간에 죽죠. 상대 카드제. 아, 이겼습니다. 딜을 좀 더 못 넣은 건 아쉽네요. 유리대포를 안 가가지고. 공성전차 이기긴 했어요. 아, 이게 유리대포를 못 눌렀네. 유리대포 아르타니스 보관 부품 5개 찾아보죠. 아, 좋아요. 불순한 전도까지. 재구축 미쳤다 진짜. 와, 재구축 아시는구나. 겁나 강력합니다. 이거 재구축을 아니 불순한 전도를 어디에 바를지. 아르타니스에 바르고 싶긴 한데 공간이 안 나오고요. 십자포화에 바르죠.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아, 화염차분대도 업그레이드 잘 돼있는데 근데
전투를 위해 태어난
여기에 발라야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공허구조물 넣겠습니다. 아르타니스가 낫나? 네, 10%나 20% 차이거든요. 아, 이거는 공허구조물 갈게요. 이렇게 키워주죠. 진정한 공허덱 35%가 됩니다. 20%까지 해가지고 이대로 키워주면 되겠는데요 그냥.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십자포화의 업그레이드 가야겠네요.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분산된 거는 좀 아쉽긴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laughs> 분산된 거는.
잘 들립니다.
불순환도 다행히 떴네요.
시스템 작동.
불순환도만 있었더라면은 안 생겼습니다. 다행히. <laughs> 잘 풀릴 땐 이래요.
말씀해 보십시오.
넘겨도 나중에 떠줘요 어차피 든든하게. 안 풀릴 때는 근데 한 번 넘기면 끝까지 안 뜹니다. 설마 지나요? 아, 물집 화력이 살짝 딸리긴 합니다. 뒤에서 놀죠 지금 공성전차랑 골리앗이. 혼종 실험체가 너무 커가지고. 좋아요, 이겼습니다. 찾아보죠, 찾아보죠. 뭐라도 찾아보죠. 근데 찾을 거 없긴 합니다. 근데 아르타니스는 결국 안 들어가겠네요.
공허구조물 하나 더 찾는 거예요. 나중에 공허구조물 팔고 화염차분대 들어갈 수도 있어요. 황금. 워필드가 뜨긴 했습니다.
뭐든 말해, 베이비.
근데 공허구조물 파는 거 아니면 워필드 못 들어가죠. 이거 워필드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공허구조물 찾고 공허구조물 판 다음에 워필드 넣고 공구상한학기 먹고 공허구조물 다시 넣어야겠죠. 이건 십자포화에 업그레이드 해야겠는데요. 그리고 제우축이 발려가지고 유리대포 좋죠. 좋아요. 유리대포 골리앗 망령 그냥 놓아버립니다. 아이스크림처럼. 그러니까 공허구조물 하나 더 찾아야 돼요. 이거는 다른 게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공허구조물 찾고 워필드 들어간 다음에 공사 먹고 나중에 화염차분대도 먹고 하는 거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아무튼 공허구조물 찾아야죠. 이러면 보관하면 미어 터지겠네요.
잘 못 들었습니다.
울음복사 의미 없죠? 저희는 골리앗이 있습니다. 어디 갔냐 골리앗. 이 골리앗 말고요.
시스템 작동.
이 골리앗.
무선 교신기 가동.
재구축 골리앗입니다. 무려 유리대포 재구축 골리앗. 그냥 녹아요. 아, 근데 혼종실험체가 딜 더 넣는다. <laughs> 이것이 혼종실험체다. 아, 저번에 혼종실험체로 사기친 것보다 배로 사기쳤는데요. 이거 혼종실험체 3개나 떠가지고. 좋아요. 자가라님은 제 하이원입니다. 대기 5개밖에 못 넣죠 애초에. 공허구조물 찾아봅니다. 불순한 전도 일단 보관. 워필드에 나중에 넣어주게. 공허구조물이 또 안 뜨면 못 들어가죠. 근데 이게 공허구조물 빼고 확 약해져요. 이것도 나름 잘 씌워놔가지고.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이젠 또 핵심 부품이 역전했습니다. 십자포와 핵심 부품에 또 넣어줘야겠네요. 업그레이드. <laughs> 얘가 해방선 거의 한두 방에 죽일걸요?
제 하이원이에요 이분 덱이. 절 이길 수가 없어요. 와, 왜 이렇게 빨갛죠? 용광로? 바이킹이 타는 것 같아요. 잠깐만. 그냥 이기죠. 대구축 해병이 그걸 해보지만 안됩니다. 공허구조물도 황금을 찾아봤지만 안됩니다. 혼종 실험체 차이. 뒤에서 놀고 뭐 그런 것도 없어요. 이쯤 되면. 3 혼종 실험체. 이러면 혼종 실험체 황금 아닌가요? 아, 가야 되는데.